와,
와, 어때요?
최고다, 진짜. 와, 진짜.
그 감동적이죠, 완전히 저 분위기가.
와, 그럼, 이건 뭐, 경치 기가 막혀.
예. 와, 이게 지금 뭐죠, 이게? 연 같죠?
연꽃.
연꽃이죠?
어.
여긴 지금 어떻게 오게 됐어요?
어?
어떻게 오게 됐어요?
친구네. 놀러 왔지.
친구 누구요?
김종수라고, 김종수 회장이라고 예총회장이 있어.
예. 예, 예. 여기 단양에?
어,
그럼 단양의 예총회장 그 친구분을 만나러 여기까지 온 거군요.
그럼, 3시간이 걸리든, 4시간이 걸리든, 만나러 왔지. 죽기 전에 한번 만나보려고.
아. 아니, 또, 예, 아니, 그래서 뭐 죽기 전에 이렇게니까 황당한 얘기를 또 하시네.
<laughs> 장고랑 같이. 건강도 안 좋으니까. <laughs> 근데 여기서 살면 좀 오래 살 것 같다.
<laughs> 일단은 여기 공기 맑고 좋네요. 예.
와, 기가 막혀.
야, 어쨌든, 서울에서 볼 수 없는 새로 나왔던 좋은 풍경인 것 같습니다.
그러게.
그래요.
야, 정말 기가 막히다.
아, 좋습니다.
공기도 좋고.
예.
친구가 왜 여기 왔는지 알겠다.
나는 지금 여기 오니까 뭐 힐링하는 그런 기분도 들고, 연못에 뭐 이렇게 예, 이렇게 모습도 있고, 아, 이게 사방 둘러봐도,
그러니까. 저쪽에 사방 전부 다 연꽃이야. 이 연꽃 피면 대단하겠다, 여기.
아, 근데 연꽃도 연꽃이지만, 여기 갈대 이렇게, 갈대도 있고, 여기 이렇게 예, 연못처럼 이렇게 돼 있고, 아주 뭐 상당히 훌륭한,
저 가봐. 와, 저쪽에 진짜 기가 막히다.
예, 예,
아,
훌륭하네요. 중간에 이게 연못 중간에 버드나무가 다 있는 게 이게 참 신기하네요.
여기 버드나무 높이는 10m, 잎은 긴 타워 모양으로 4월경 꽃이 잎보다 먼저 열매는 버들까지 하여 4, 5월에 익으면 씨가 바람에 날려 흩어진다. 아, 들에 나는데 특히 출중한 땅에서 잘 자란다. 무지하게 이게 수백 년 된 거네.
오래된 나무네요. 아, 좋습니다.
이쪽은 정말 정말 끝내준다.
예.
그지? 야, 이거 뭐,
와, 여긴 뭐 연꽃,
제대로 폈는데, 이거 연꽃이.
말 그대로 연꽃 천지네요, 여기. 아,
야, 저쪽 경치까지. 야, 이 좋은 데를,
어때, 느낌 좋아요?
아, 정말 좋다.
예, 힐링도 되고, 마음이 안정도 되고, 예.
그렇지. 오래 살 것 같다.
<laughs>
<laughs> 아, 기가 막혀요.
그쵸?
이게 동원경이라 그러는 거야. 도원경. 어?
도원경.
아, 기가 막힌 말이다.
아, 예.
<laughs> 갑자기 생각이 났네.
예.
<laughs>
예. 뭔가 좀 여기에서 마음이 안정되는 그런 힐링하는 그런 어떤 장소인 것 같습니다.
저 여기 사는 사람도 왜 살까 싶었더니, 야, 이 맛에 사는구나. <laughs> 저기.
근데 거기 못 오는가 보다. 아이, 습지 우리 동네야. 매일.
아, 그래? 알아? 1. 몇 킬로 떨어졌던데, 여기서?
아, 우리 산보 하는 거야, 산보.
황토방입니다. 황토방.
뭐, 뜨거운데, 지금.
이거 뭐 찜질방인데 완전히 어우 뜨겁다 뜨거워.
바로 못 들어갔던데.
이게 어제 뗀 게 지금 이렇다니까.
어우 찜질방이.
오늘 이따가 발을 이 안으로 집어넣으니까 다 이렇게 하고 빼고
아, 바로 못. 야, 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그래서 내가 지금 발을 못 집어넣겠는 거야.
와, 황토방 끝내주네요.
아이고, 아이고.
천부경 이거, 천부경 내가 공부하는 거 이거 지금 해놓고
야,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확실히 늙었네. <laughs> 이제는.
뭘 늙어. 이 정도면 뭐.
머리카락이.
나 이거 지금 염색 안 한 거야.
그러니까.
건강한 거지.
아니, 그래도.
지금 백발인데 우리 친구들 다 백발이야.
<laughs> 맞아. <laughs>
황토방 다 지어가지고 아는 사람들 오면은 이거 여기 맞들인 애들은 우리 동생들 여기서 자게 해달라고 그냥. 그러면 불 떼놓으면은 나무 요거 겨울에도 한 4개만 떼면 구두를 잘라가지고 타끈타끈해. 장수는 지금도 연락 오는데.
단양에 있어. 야, 이거 먹어라, 너.
아, 그래.
이게 언제 적은가 하면 좋은 나라 사람들 갈 때 여지껏 아니야, 돈 주고 샀어, 내가.
차 사장이 너 준 거야 그때? 어디서?
그 미군 부대에서 사가지고,
아, <laughs> 미군 부대에서 동생 해주라고 하고 월수금은 내가 가서
뭐야, 이게, 저 뭐야, 프리미엄 뭐라고 써있는데.
자유 꼬냑이야, 꼬냑. 꼬냑이야.
아리아리 얼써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.
어우 이게 뭐예요?
송이야.
송이버섯. 야, 이 귀한 거 이거 꽤 비싼데 이거.
요새는 50만 원이야 요새도.
어우 세상에 이건
값인 게 옛날에 값인 건 안 먹는데.
야, 이거 비싸.
형 저 도시에서 쉽게 먹는 것들이 아니야.
이거 나 우리 집사람 하나 갖다 주자. <laughs>
안에 몇 개 가져가.
집사람 챙겨주고, 집사람 이거 막 맛도 못 보는 걸 갖다가.
진짜 순수 알맹이를 먹는 거네, 이제.
그럼 이게 손질 못하는 사람 많아. 우리는 하도 많이 먹어서 우리 집사람하고 오면 1kg, 아니 1kg 끓여서 둘이 다 먹는다니까.
어. 나 처음 먹어봐, 나도. 어,
찢어서 이제 생으로 저기 참기름 요번에 짠 거 있거든.
어.
아니, 난 근데 이렇게 까서 먹어보기는 처음이네, 이건.
거기서,
이렇게 먹는 게 정상이야.
정상인 거죠. 이게 아까워서 못 가는 거지, 장사를.
못 가는데 이렇게 먹는 거야.
이 비싼 송이를. 요런 송이가, 이렇게 껍질을 안 깐 요런 송이가 이렇게 변했습니다. 이야, 하얗게.
오방이다, 그거. 잘생겼잖아.
껍질 까니까 나중에 속살이 하얘나요, 그냥.
이 결이 있어가지고
어,
아, 송이를 그렇게 찢어요?
결 그런 손으로 이렇게 해서. 그 다음에 이제 참기름 소금장 가져올 거거든. 참기름 저 가짜 저 파는 거 그런 거는 맛이 없고, 이거는 이제 집에서 우리가 20만 원 주고 짠 거예요, 이거.
와.
참깨.
기름장 참깨로 이렇게 송이를 쪽쪽 찢어서, 아유, 이거 뭐 결이 아주 속살까지 하얘네요, 다.
어, 먹자, 먹자.
이야, 대단하다.
어, 종수야, 먹어라.
먹어봐.
어.
아, 송이가 기가 막힙니다. 드디어 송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름장을 좀 찍었고 기름에다 소금을 약간 섞어가지고,
송이, 이거는, 어.
와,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식감 그리고 향, 소백산 송이버섯 되겠습니다. 진짜 맛있네요.
그러라 그래.
그러니까.
야, 술 맛있지?
좋네요.
이제 20만 원이야, 그 이거.
아주 남다르네요, 술이.
이제 20만 원 받아. 압구정동 그저 5분 누구니, 그럼 노무사.
와인이 특별히 뭐가 좀 다르네요, 퀄리티가.
I was waltzing with my darling to the Tennessee wall when an old friend.
Se llegó el momento ya de separarnos. En silencio el corazón dice y suspira. Vaya.